안녕하세요. 기풍쌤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그 댓글을 기반으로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 어, 분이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못 푼 문제는 if랑 RANK EQ 함수 사용해서 삼 위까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주는 건데 전 금메달밖에 못하겠더라고요. 유우우. 그리고 또 처음 보는 건 기본이랑 매크로에서 쉼표 형식이 나왔는데 어떤 건지 몰라서 제 감대로 했어요. 여러분, 어, 매크로에서 쉼표 스타일 나오는 거는 여러분 이거예요. 쉼표 형식은 이거고, 여기 홈탭에 보시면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기본은 여러분 일반입니다. 일반. 그냥 일, 여기서 다 해결하시면 됩니다. 굳이 셀 서식 들어가서 쉼표 스타일 주는 것이 아니라 요걸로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if랑 랭크 함수를 이용해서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놨거든요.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일에서 점수 디 삼과 디 십이를 기준으로 디 삼과 디 십이를 기준으로 순위를 구하여 일 위는 금메달, 이 위는 은메달, 삼 위는 동메달, 나머진 공백으로 평가에, 여기 평가 이 삼과 이 십이에 표시하시오. 어우, 팔 점이네요. 되게 높네요. 자, if와 RANK EQ 함수 사용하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함수 분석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는 if. 자, if 함수는 어떤 조건이 있고 조건에 만족하는 쉼표 참값, 그 다음에 거짓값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인수가 세 개예요. 또 요 거짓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또 if가 또 들어가요. 거기에 뭐 조건, 쉼표 참, 쉼표 거짓이 되겠죠. 거짓. 그죠? 또 여기 또 거짓에 또 뭐가 들어가? 또 if가 또 들어가요. if가 가로 열고, 자, 조건, 쉼표 참, 쉼표 거짓, 요렇게 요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조건이 두 개 이상 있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조, 거짓에 또 if가 또 들어갑니다. 알겠죠? 즉 조건이 뭐예요? 이게 일 위이면 여기 참은 뭐가 되는 거예요? 금메달이 되는 거예요. 또 여기 이 조건은 뭐가 되겠어요? 이 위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등, 이 위면 이 등이라 그래야겠다. 그쵸? 이면 여기는 일이라고 할게요. 일이면 금이 되는 거고. 자, 순위가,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조건은 뭐예요? 순위가 는 일과 같으면 얘는 금메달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거짓에는 뭐가 되죠? 자, 순위가 는 이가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은메달이 되는 거예요. 자, 조건 여기는 뭐가 되죠? 순위가 삼이 되면 참은 동메달이 되는 거고 거짓은 빈 공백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순위를 구하는 함수는 뭘까요? 랭크, 아이고. 자, 보시면 RANK 점 이큐 함수네요. 자, RANK 점 EQ 함수는 어떤 기준 셀이 있으면 이 기준 셀이 쉼표 이 범위에서 몇 등이냐 이런 뜻이에요. 영은 높은 수가 일 등이고 일은 낮은 수가 일 등이에요. 영은 그럴까요? 높은 수가 일 등, 일은 낮은 수가 일 등. 그죠? 이건 뭐라 그래요? 영은 내림차순이라고 합니다. 영은, 그 다음 일은 오름차순이라고 합니다. 자, 저기 함수 분석을 다 끝냈어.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자, 이 삼 셀을 선택하시고 어, 순위를 한번 먼저 구해볼까요? RANK EQ 함수를 이용해서 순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RANK, 자, RANK EQ 가로 열고, 저기 여러분 여기 어, 항상 함수 열고 가로 열어줘야 돼요. 여기 지금 우리가 디 삼 셀의 등수를 구해야 돼요. 그럼 디 삼 셀이 선택이 안 되면 자, 위에 셀을 선택하고 방향키로 이렇게 내려서 디 삼 셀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쉼표. 자, 범위가 드래그가 안 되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드래그. 즉 디 삼 셀이 기준 셀 디 삼이 범위 디 삼과 디 십이에서 몇 등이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래로 자동 채우기 하면 숫자인 행이 일씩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이 어, 그걸 잘 모르면 기초 함수를 여러분 보고 들어오셔야 돼요. 아래로 자동 채우기는 디 삼, 디 사, 디 오 바뀌고, 여기 뒤에도 마찬가지로 엑셀의 법칙에 의해서 디 삼, 디 사, 디 오 아래로 자동 채우기 할 때, 그쵸? 디 십삼 셀은, 아, 디 십이 셀은 아래로 자동 채우기 하면 밑에는 디 십삼 셀, 디 십사 셀 이렇게 바뀌어요. 숫자인 행이 이렇게 바뀌는데 여기 범위가 바뀌면 돼요, 안 돼요? 범위는 이 바뀌면 안 돼. 항상 이 범위 안에서 우리가 등수를 구해야 되잖아요. 디 삼 셀이 이 디 삼과 디 십이에서 몇 등이냐, 디 사 셀이 디 삼과 디 십이에서 몇 등이냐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자동 채우기 할 때 값을 바뀌지, 버, 값을 바뀌지 말아라, 범위가 바뀌지 말아라. 이래서 우리가 에프 사 셀을 눌러서 달러로 딱 고정시켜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쉼표 영. 아이고, 자, 범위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고 에프 사를 눌러서 달러로 딱 고정해주고, 이 범위는 바, 자동 채우기 할 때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쉼표 영. 영은 높은 수가 일 등이란 뜻입니다. 가로 닫고 엔터. 그럼 이제 등수가 나옵니다. 등수가 나오죠. 이렇게 자동 채우기. 자, 오른쪽 아래 십자가 모양이 나올 때 아래로 자동 채우기 하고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순위가 나왔어요. 우리 순위는 여러분 여기 여러분 여기 어, 어, 수식 입력줄을 보세요. 자, 여기서 수식 입력줄에서 여기 순위는 여러분 복사합니다. 복사. 왜냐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사해서 자, if 만약에 if 가로 열고 이렇게 나온 순위가 자, RANK 이큐를 통해서 나온 순위가 는 일이면 이건 조건이에요. 그렇죠? 이 조건에 만족하면 우리 뭐라는 얘기예요? 금메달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금메달. 자, 금메달 써주고 쌍따옴표 해주고 문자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쌍따옴표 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쉼표 또 if 또 해줘야 돼. if 가로 열고 자, 순위 또 써주기 귀찮아서 제가 아까 복사했어요. 그쵸? 컨트롤 V. 또 순위가 이건 거짓에서 또 순위를 구하는 거죠. if 함수가 또 들어간 거예요. 자, 는 이번에는 뭐예요? 이면 뭐예요? 이면 이면 뭐란 얘기예요? 참값은 은메달, 은메달. 자, 여기 보시면 수식 입력줄 보시면 됩니다. 또 쉼표, 그쵸? 또 거짓에서 또 if가 또 들어가요. if 가로 열고, 그죠? 컨트롤 V, 컨트롤 V. 또 순위를 구했는데 이 순위가 뭐예요? 는 삼이면 뭐란 얘기예요? 우리는 동메달. 자, 문자는 쌍따옴표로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 동메달. 저기 동메달이라고 나왔네요. 그다음에 쉼표. 마지막 나머지는 다 뭐란 얘기예요? 나머지는 공백이네요. 그죠? 공백 쌍따옴표 해주시면 돼요. 자, 우리 if 하나, 가로 둘, 가로 세 개 열었어요. 그래서 가로 세 개, 하나, 둘, 세 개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엔터. 자, 은메달 나왔네. 여기는 은메, 두 번 이니까 은메달 나온가 보다. 그쵸? 그 다음에 자동 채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 채우기에서 이렇게 등수를 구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낮은 수가 일 등이다 그러면 여기 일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일만 바꿔주시면 돼요. 자, 이해 가셨나요? 네. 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